먼저 고개 숙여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2021년 7월 26일 오후 8시 저는 오토파일럿 부스터라는 영상을 올렸다가 바로 내렸습니다. 문제는 오토파일럿 헬퍼라는 것 때문입니다. 테슬라 용품을 눈여겨보다가 오토파일럿 기능을 도와주는 아이템을 발견하게 됩니다. 저 또한 테슬라를 출고받고 2개월 정도 타면서 신세계를 경험한 터라 버젓이 알리에서 팔고 있었기 때문에 괜찮다고 생각했습니다. 실제로 써보면서 편리함도 느꼈지만 자세한 말씀을 드리진 않겠습니다. 문제의 핵심은 이 오토파일럿 헬퍼라는 장치가 얼마나 위험한 것인지 영상을 내리고 나서 해외 유튜브 영상과 기사를 보고 나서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테슬라를 입문한 지 얼마 안 된 저와 테슬라의 예비 오너님들께 이 아이템을 쓰지 않도록 하기 위해 영상을 만들고자 했습니다. 일단 이 제품은 오토파일럿 스티어링 부스터라는 이름으로 인터넷에 버젓이 팔리고 있었습니다. 일명 오토파일럿 헬퍼라고 부르며 cheater라고도 합니다. 현재 미국에서는 법으로 판매를 금지가 되었으며 우리나라에서도 판매 금지 조치가 내려졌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중고 거래가 되고 있었습니다. 테슬라 본사에서조차 위험성이 많아 이 제품을 사용하지 말라고 권장합니다. 왜 판매를 금지시켰으며 사용치 말라고 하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운전자의 편리함은 있지만 순간 큰 사고로 이어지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 헬퍼를 사용하는 오너님들이 이렇게 말하기도 합니다. 그럴 거면 오토파일럿 왜 만들었냐입니다. 오토파일럿은 운전을 돕는 보조장치이지 아직 완전 자율주행이 아닙니다. 테슬라 오토파일럿은 레벨 2단계이며 운전자는 핸들을 잡고 운전을 해야 합니다. 그런데 헬퍼를 장착해 운전대를 잡고 전방 주시를 하면 되지 않냐고 반문을 합니다. 그럼 반대로 질문하면 굳이 헬퍼를 쓸 필요가 없는데 왜 헬퍼를 꼭 써야 할까요? 헬퍼를 장착해 서울과 부산을 왕복해 장시간 운전을 해본 저로서 말씀드리자면 분명 편하지만 위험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제 경험담입니다. 칠곡 터널 중간에서 핸들을 잡으라는 메시지가 떴습니다. 저는 가볍게 핸들을 잡았는데 갑자기 차가 좌우로 미끄러지듯 흔들렸습니다. 만약 제가 핸들을 제대로 잡지 않았더라면 아마 저는 다른 차선의 차와 부딪히거나 터널의 벽에 충돌을 했을 겁니다. 저는 터널이라서 이런 일이 생긴 거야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하지만 헬퍼를 쓰고 충돌 사고가 난 해외 영상을 보니 저와 비슷했습니다. 핸들을 바로 잡지 않았다는 것을요. 급박한 상황이 생기면 핸들을 잡을 수 있는데 대처 시간이 늦어졌던 것입니다. 헬퍼 아이템의 영상을 내리고 나서야 위험성을 제대로 알게 되었고 테슬라 오너로서 무거운 책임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헬퍼를 잘 쓰면 된다는 논리는 분명 애초에 사용 목적은 개인의 편의일 것입니다. 하지만 개인의 편의가 사고로 이어진다면 어떻게 될까요? 도로에서는 언제 어떻게 벌어질 줄 모르는 돌발 상황에 운전자는 적극적으로 대처하고 위험성을 최소화하기 위함입니다. 개인의 편의도 중요하겠지만 헬퍼가 좋다고 리뷰하는 건 부적절하다고 판단했습니다. 헬퍼를 쓰는 건 개인의 자유지만 나 하나 정도는 괜찮다라기보다는 도로에서는 무엇보다 공공의 안전을 먼저 최우선시 돼야 하는 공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즐거운 테슬라 라이프 되시길 바라며 앞으로 더 나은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